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이집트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삼십팔 절 한치의 오차 없는 성실한 명령 수행입니다. 일꾼들 가운데 뛰어난 기술자는 고운 베실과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휘장 열 폭의 성막을 만들고 또 그 위에 그룹을 수놓았습니다. 휘장은 각각 길이 이십팔 규빗, 폭 사 규빗으로 모두 같은 크기였습니다. 휘장은 다섯 폭을 이어 한 폭을 만들고 나머지 다섯 폭으로 한 폭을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한 벌의 한쪽 끝자락에 청색 고리를 만들고 또 다른 한 벌의 한쪽 끝자락에도 그렇게 했는데 한쪽 휘장에 고리 오십 개, 또 한쪽 휘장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고리가 서로 마주보게 놓고는 휘장 한 끝에 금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그것으로 휘장 두 벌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막 위를 덮을 것으로 염소털로 휘장 열한 폭을 만들었는데 휘장은 각각 길이 삼십 규빗, 폭 사 규빗으로 같은 크기였습니다. 그들은 휘장 다섯 폭을 한 폭으로 잇고 다른 여섯 폭을 또 한 폭으로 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휘장 한 폭의 한쪽 끝자락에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또 한쪽의 끝자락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청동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두 벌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그러고는 그 위에 덮개로 붉게 물들인 양가죽 덮개를 만들고 또 그 위에는 해달가죽 덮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시팀나무로 널판을 만들어 성막의 벽을 세웠는데 각 판은 길이가 십 규빗, 너비가 일 점 오 규빗으로 두 돌기를 일정한 간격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성막의 모든 널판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성막 남쪽에 세울 널판은 이십 개였는데 가운데 구멍을 낸 은 받침대 사십 개를 만들어 각 널판에 받침대 두 개씩, 곧 각 돌기에 하나씩 끼우게 했습니다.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에 세울 널판은 이십 개였는데 은 받침대를 각 널판에 두 개씩 모두 사십 개를 만들어 끼웠습니다. 성막 뒤쪽, 곧 서쪽에 세울 널판은 여섯 개였는데 성막 뒤쪽의 양쪽 모퉁이에는 널판을 두 개씩 만들어 댔습니다. 곧 이 두 모퉁이에는 널판을 이중으로 대고 고리 하나로 고정시켰습니다. 양쪽 모퉁이에 모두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 널판 여덟 개와 각 널판에 은 받침대 두 개씩 해서 모두 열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시팀나무로 빗장을 만들었는데 성막 한쪽 벽에 다섯 개, 또 한쪽 벽에 다섯 개, 성막 다른 쪽, 곧 서쪽 벽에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중앙 빗장으로 널판 한 가운데를 꿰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질러 고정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널판들을 금으로 씌우고 거기에 금고리를 달아 다른 빗장을 끼우게 했습니다. 빗장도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휘장을 만들고 정교한 솜씨로 그 위에 그룹을 수놓았습니다. 그리고 싯딤나무로 기둥 네 개를 만들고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금 갈고리를 만들어 달고 은을 부어 받침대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성막 문을 위해서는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수놓은 휘장을 만들었으며 그 휘장을 걸 기둥 다섯 개를 만들고 그 위에 갈고리를 달았으며 기둥머리와 그 띠를 금으로 씌우고 받침대 다섯 개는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잘 짓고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할렐루야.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한치의 오차 없는 성실한 명령 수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성막을 덮는 휘장과 벽체가 공고히 제조되는 과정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 성막 휘장과 벽체의 재료와 크기와 그 제작에 관한 말씀을 이미 모세를 통해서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상세한 설명을 따라서 오늘 성막이 지어지고 있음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막의 재료와 구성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과 그것이 갖는 영적인 의미는 지난 유월 십오일과 십육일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칠 절 본문의 새벽 영상을 보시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번 더 그날의 영상을 찾아보았는데요. 그것보다 속이 더 중요합니다. 재료보다 쓰임이 더 중요합니다. 라는 목사님의 말씀에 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되었습니다.
일꾼들 가운데 뛰어난 기술자는 고운 베실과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휘장 열 폭의 성막을 만들고 또 그 위에 그룹을 수놓았습니다. 휘장은 각각 길이 이십팔 규빗, 폭 사 규빗으로 모두 같은 크기였습니다. 휘장은 다섯 폭을 이어 한 폭을 만들고 나머지 다섯 폭으로 한 폭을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한 벌의 한쪽 끝자락에 청색 고리를 만들고 또 다른 한 벌의 한쪽 끝자락에도 그렇게 했는데 한쪽 휘장에 고리 오십 개, 또 한쪽 휘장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고리가 서로 마주보게 놓고는 휘장 한 끝에 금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그것으로 휘장 두 벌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막 위를 덮을 것으로 염소털로 휘장 열한 폭을 만들었는데 휘장은 각각 길이 삼십 규빗, 폭 사 규빗으로 같은 크기였습니다. 그들은 휘장 다섯 폭을 한 폭으로 잇고 다른 여섯 폭을 또 한 폭으로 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휘장 한 폭의 한쪽 끝자락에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또 한쪽의 끝자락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청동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두 벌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그러고는 그 위에 덮개로 붉게 물들인 양가죽 덮개를 만들고 또 그 위에는 해달가죽 덮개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막을 덮는 휘장이 지어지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네 겹으로 된 휘장의 각 재료와 색깔, 무늬, 모양, 크기뿐 아니라 그 연결 방법까지 상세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출애굽기 이십육 장 내용의 동일한 반복이라고 할 수 있는 오늘 본문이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철저한 순종에 있을 것입니다. 즉, 한 말씀도 소홀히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 그대로 성막이 지어지고 있음을 강조하는 것이죠. 따라서 성막의 마지막 재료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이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입니다. 순종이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오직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방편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열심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이에 대한 삶의 고백이 바로 순종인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말씀하는 것이죠. 사울의 생각과 계산과 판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보다 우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그러니 순종해야죠. 그러니 하나님께 귀 기울여야죠. 그러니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따라서 순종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전적인 인정이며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의 온전한 고백입니다. 바로 그 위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이 세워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 현대문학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작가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소설 성자 프란체스코에 이런 우화가 있습니다. 옛날에 평생을 바쳐 온전함에 도달하고자 애썼던 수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사막으로 들어가 밤낮 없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죽음의 날에 다가왔고 하늘로 올라가 천국의 문을 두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안에서 거기 누구시오? 라고 묻는 목소리가 들렸답니다. 수도자는 접니다 라고 대답했답니다. 그러자 목소리가 대답합니다. 여기는 둘이 있을 자리가 없습니다. 돌아가시오. 수도자는 다시 세상으로 돌아와 가난과 금식, 끊임없는 기도와 눈물 등 온갖 고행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러다 운명의 시간이 이르러 하늘로 올라갔고 다시 천국의 문을 두드렸답니다. 거기 누구시오? 똑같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접니다. 수도자가 대답했답니다. 그러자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기는 둘이 있을 자리가 없습니다. 돌아가시오. 그러다 운명의 시간이 이르러 하늘로 올라갔고 다시 천국의 문을 두드렸답니다. 거기 누구시오? 똑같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접니다. 수도자가 대답했답니다. 그러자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기는 둘이 있을 자리가 없습니다. 돌아가시오. 수도자는 다시 세상에 떨어져 전보다 더 치열한 헌신과 고행을 했습니다. 결국 백 살 노인이 되어 죽은 그는 다시금 천국의 문을 두드렸지요. 거기 누구시오? 어김없이 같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때 수도자는 황급히 대답했답니다. 당신입니다. 주님 당신입니다. 그러자 즉시 문이 열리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닙니다. 주님입니다. 나의 경험과 지식과 계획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나 우리 주님 능하시며, 나는 비록 어리석고 무지하나 우리 주님 선하시며 완전하시니 주님 의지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죠. 이러한 믿음과 신뢰와 순종을 통해서 성막이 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할 것이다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믿음의 삶이란 지금은 비록 이해되어지지 않고, 지금은 비록 헤아릴 수 없고, 지금은 비록 가늠하기 어려워도 우리 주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과 신실하심을 믿고 바라고 붙들고 의지하고 소망하며 순종하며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우리의 순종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참된 약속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약속 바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들은 시팀나무로 널판을 만들어 성막의 벽을 세웠는데 각 판은 길이가 십 규빗, 너비가 일 점 오 규빗으로 두 돌기를 일정한 간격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성막의 모든 널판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성막 남쪽에 세울 널판은 이십 개였는데 가운데 구멍을 낸 은 받침대 사십 개를 만들어 각 널판에 받침대 두 개씩, 곧 각 돌기에 하나씩 끼우게 했습니다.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에 세울 널판은 이십 개였는데 은 받침대를 각 널판에 두 개씩 모두 사십 개를 만들어 끼웠습니다. 성막 뒤쪽, 곧 서쪽에 세울 널판은 여섯 개였는데 성막 뒤쪽의 양쪽 모퉁이에는 널판을 두 개씩 만들어 댔습니다. 곧 이 두 모퉁이에는 널판을 이중으로 대고 고리 하나로 고정시켰습니다. 양쪽 모퉁이에 모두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 널판 여덟 개와 각 널판에 은 받침대 두 개씩 해서 모두 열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시팀나무로 빗장을 만들었는데 성막 한쪽 벽에 다섯 개, 또 한쪽 벽에 다섯 개, 성막 다른 쪽, 곧 서쪽 벽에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중앙 빗장으로 널판 한 가운데를 꿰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질러 고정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널판들을 금으로 씌우고 거기에 금고리를 달아 다른 빗장을 끼우게 했습니다. 빗장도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휘장을 만들고 정교한 솜씨로 그 위에 그룹을 수놓았습니다. 그리고 시팀나무로 기둥 네 개를 만들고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금 갈고리를 만들어 달고 은을 부어 받침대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성막 문을 위해서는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수놓은 휘장을 만들었으며 그 휘장을 걸 기둥 다섯 개를 만들고 그 위에 갈고리를 달았으며 기둥머리와 그 띠를 금으로 씌우고 받침대 다섯 개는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성막의 벽체를 제조하고 이를 세우고 연결하며 고정하는 데 필요한 물품들을 만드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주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처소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인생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신실하심과 온전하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달의 추천 도서로 소개해드린 아무도 사랑하고 싶지 않던 밤의 저자인 김남준 목사님은 젊은 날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고 죽음까지 선택할 정도로 깊은 어둠의 밤을 보내었다 고백합니다. 책에서 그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스물한 살 기독교에 귀의했다. 잠시 마음의 안전을 찾았으나 행복하지 않았다. 신앙을 가지면 모든 게 잘 될 줄 알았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기에 교회 다니면 인생의 외로움이 끝날 줄 알았다. 모두 형제 자매라기에 하지만 아무도 내 인생의 무게까지 떠맡아 주진 않았다. 그때는 몰랐다. 그는 어거스틴의 고백을 따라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저에게 당신은 무엇입니까? 당신께 제가 무엇이길래 당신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시고 그러하지 않으면 제게 진노하고 커다란 비참으로 벌하겠다고 경고까지 하시는 겁니까? 긴긴 어둠의 터널 속에서 김남준 목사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마침내 자신의 가치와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다 고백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순종이 우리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하느냐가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보배롭고 존귀하며 아름다운 인생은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고 예배하며 갈망하고 기뻐하고 만족하며 오직 그분께 순종하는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종이 임재의 자리이며 순종이 영광의 통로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우리의 앎이, 우리의 가진 것이 우리를 빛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순종이 우리를 존귀하게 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놀라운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순종이 능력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는 비록 우리의 삶 속에 연약함과 부족함과 또 온전치 못함으로 늘 쓰러지고 넘어지지만 주님의 그 온전하심 의지하고 주님 말씀 붙들고 순종하는 인생이게 하시고 그 순종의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거룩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